안녕하십니까. 저기 과학실입니다. 자, 쌤이, 아니, 지금 과학실이 굉장히 뭐랄까, 지금 정리를 하고 있어서 좀 많이 산만합니다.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들이랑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첫 번째는 여기 쌤이 아까 전에 쌤이 세팅을 하고 갔던 거거든요. 그 얼음에다가 소금을 넣었어요. 소금을 넣으면 어떻게 됐었던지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보통 얼음은 우리가 0도 정도 되잖아. 근데 지금 보시면 지금 0도에서 마이너스 지금 10도 가까이 떨어졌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지금 0도거든요. 10도고요. 0도인데 지금 거의 마이너스 10도 이하로 떨어졌죠. 그 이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살짝 이렇게 할까요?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이렇게 보이나? 지금 얼음에다가 쌤이 지금 소금을 지금 넣어서 듬뿍 넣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차가워요. 어이구, 마이너스 10도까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음 같은 거 잘 안 녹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소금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온도가 주변 온도보다 더 떨어뜨리는 거, 이런 반응을 우리는 어떤 반응이라고 했던지 기억나세요? 발열 반응인가요? 흡열 반응인가요? 네, 그렇죠. 흡열 반응입니다. 자기가 열을 흡수하기 때문에 주변의 열을 빼앗아가는 거죠. 그래서 주변의 온도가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발열 반응의 대표적인 예는 뭐 연소 반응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흡열 반응의 대표적인 예는 요런 물이랑 소금이랑 섞어도 흡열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선생님이 여러분들이랑 같이 뭔가 해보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건 뭐냐면, 그 강철 솜을 연소를 좀 시키려고 하거든요. 지금 선생님이 물은 벌써 받아놨어요. 혹시나 싶어서 화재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물은 받아놨고, 지금 혹시나 싶어서 소화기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 여러분들 과학 축제 때 사용하는 그 소화기죠. 사용 방법은 뭐 아시겠지만 여기 위에 요거를 뜯어서 이렇게 분무하시면 됩니다. 지금 안 그래도 과학실에 점화기가 다 지금 가스가 다 돼서 일단 여기 성냥으로 선생님이 좀 할게요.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선생님이 저기 얼음에다가 소금 넣은 거는 바로 요거였어요. 꽃소금을 넣어서 썼습니다. 전자저울도 하나 챙겨가겠습니다. 전자저울 보이시죠? 자, 지금 이거는 뭐 과학실 정리하다 보니까 나온 악어랑 꽁이랑 이렇게 있고요. 지금 영상이 어떻게 찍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잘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다. 자, 그러면 요게 지금 강철 솜이에요. 강철 솜이고 요거를 조금 잘라서 한 요 정도만 될 것 같아요. 무게를 한번, 질량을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량이 어떻게 되냐면, 자, 지금 0g이죠? 올려볼게요. 0. 보이시나요? 0.9g입니다. 자, 다음 다시 끄시고, 그러면 이 강철 솜을 이렇게 금속이잖아. 이 강철 솜을 연소를 한번 시켜 볼 건데, 얘가 그 연소하면 반응이 어떻게 돼요? 철과 산소가 반응해서 우리가 화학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 화학식으로 나타내 보지는 말까요? 아무튼 여기에 철이라고 하는 원자들만 있는데, 여기에 뭐가 와서 붙는 거야? 그 산소들이 와서 결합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산소가 더 붙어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금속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연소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 질량이 더 어떻게 됐었어요? 기억나? 기억나? 증가했어? 감소했어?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됐지? 아까 몇 그램이었어? 아까 몇 그램이었어? 0.9g이었지? 0.9g 짜리를 선생님이 한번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불부터 붙일게요. 보여? 됩니다. 생각보다 잘 안 타죠?